저희 언니가 맞는 것 같아요.
정말요? 감사합니다. 하지만 전 이제 묵을 데가 없어요.
아, 그러십니까?
네.
잠시만 기다려주시죠. 야, 나 완전 막장 찍을래, 우리? 새로운 집 짓자. 쩐다.
뭐야.
어때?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야. 진짜 이상한 거야.
가죠? 이리 오세요.
예, 예.
여기에 제가요, 내려오느라고 여기에 계단을 좀 만들어 놨거든요.
네.
계단이 좀 있어요. 어디 보자, 여기다, 여기.
음.
당신이 깨보세요.
네. 으, 부서졌다.
그 다음 건 안 부서졌어.
응? 안 부서져. 안 부서져요.
왜 그래요?
모르겠어요. 안 부서지는데요.
그럼 여기 다시 흙을 설치해 보실래요?
이라고?
자, 점프를 하세요.
야. 어, 떨어졌는데요?
네, 다시 오세요. 여기가 당신의 쉼터이자 집입니다.
우와. 마치 봤던 데 같아.
저도 이제 거기선 안 살 거고요.
우와.
수영장.
우와.
침대는 있나요?
아니요, 침대도 없어요.
어, 그럼 어떡하죠?
그러게요.
어, 망했네. 어머나 깜짝아, 나 빠질 뻔했다.
<laughs> 도와드릴게요.
네? 뭘요?
이거 빠지지 않게.
어.
어.
어. 헐.
어,
어, 야, 아니야. 야, 여기 수영장 합시다.
그래요.
부셔요, 같이.
안 부서질 텐데, 저.
이건 제가 설치한 거라서 괜찮습니다.
어. 진짜네?
언니의 마법은 저에겐 통하지 않거든요.
그렇구나. 근데 저 갑자기 렉인가? 아니다. 먹어줬다. 호박이다! 가장 내가 좋아하는 호박. 응.
니 호박 좋아해, 진짜로?
아니? <laughs>
나 호박 죽 말고 호박 그, 그, 그 데핀 거 있잖아.
응. 응.
그게 맛있어.
난 호박죽.
죽을 좋아해? 너 몇 개야?
나 세 개.
나 일곱 개.
헐.
그럼 여덟 개였단 소리네. 아, 열 개였단.
응. 그렇네.
저희 쉼터는 여기로 하죠.
그래요. 그러면은 돌에 더 많이 구해서 집에 지어야겠네요. 나.
그니까요. 근데 거기 어디 가세요?
아, 저요? 그냥 했어요.
제 쪽으로 오세요.
네. 지하 버전. 님이 어디 계시죠? 아, 저기 보인다.
보이나요?
네. 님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죠?
보이나요?
네, 보여요. 이름표.
어, 야, 잠깐만. 야, 여기 사막 있나 봐. 아카시아 나무가 있어. 응? 저기 오시네. 너 나 순간적으로 잃어버린 줄 알았지.
응. <laughs>
어? 이런 거 보고 알았어. 저희 사막 엔피씨 마을을 찾아볼까요?
그래요.
어, 여기 땅굴도 있다. 먹을 것도 좀 해보죠.
네.
사막에 있는 것 같네요. 침대가 없네.
사막이 있으면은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.
엔피씨 마을.
그리고
피라미드.
피라미드 저 저번에 발견했었거든요.
저 피라미드요.
네.
한 열 번 정도는 발견해봤어요.
진짜로.
진짜요.
근데요, 피라미드에서 보석을 발견했거든요.
리얼리. 아이고. 저 다이아몬드.
네, 저도 다이아몬드를 구했거든요. 근데 거기서 갑자기 제가 밟으면 터지는 거 있잖아요.
아까 터트리셨어요?
제가 실수 밟아가지고, 저는 피라미드가 처음이라, 아야.
어, 렉.
처음이라. 어머, 토끼들이다! 완전 귀여워. 나 이 토끼 좋아하는데. 눈토끼랑. 와, 진짜 귀엽다.
렉 걸려요.
어디?
어, 됐다.
<laughs>
헐. 신의 손이다, 신의 손. 어, 렉! 저 좀 때려줘요.
알겠어요. 잠시만요. <laughs> 멈춰봐요. 어때요?
어, 네, 됐어요.
<laughs> 됐어요?
아, 됐다니까요.
아, 그래, 알겠어요. 아이고. 어, 귀여워. 어, 귀엽다가 빠지셨네.
빠지시면 안 됩니다.
아, 네. 아이고.
점프.
어, 엔피씨! 피라미드!
어디요? 어디요?
엔피씨! 피라미드!
아, 어디?
잠깐만, 날 좀 여기서 넘게 해줄래?
아니, 어디?
날 따라, 저기.
보이지? 얘 내 화면을 봐봐. 여봐! 피라미드!
어, 진짜!
대박이지?
야, 너 들어가지 마. 너 터질 것 같아, 또.
그럼 네가 들어갔다가 와. 대신에 반반 하는 거다.
응.
나 구경할래.
어, 그래.
쫄렸지?
렉 쩔어.
아니, 내가 쫄았지.
어, 쩔긴 쩔었어.
<laughs>
부시는 거 좀 더 해주실래요?
네, 근데 가운데 부수면 안 되잖아.
가운데 부시세요!
응?
일단 부신 다음에 빛을 하게 하고 여기를 부셔야 돼.
네.
내가 좀 많이 해봤어. 님 안 부셔도 돼요. 제가 부실게요.
네. 저 여기서 님 볼게요.
네.
혹시 모르니까 여기를 부셔서 볼게요.
네. 저 아직 한참 남았어요.
아, 네. 그러네요. 저, 네, 여기 보여요.
저 보이죠?
<laughs> 야, 진짜 쩔었다, 이거.
야, 와, 신의 한 수다, 이거.
그치?
확실히 신의 한 수 맞다.
응.
인정.
인정?
인정!
<laughs> 인정. 이거 진짜 저희가 짜는 거 아닌데. 그죠?
네. 저 있는지도 모르고 온 거예요.
<laughs> 맞아요.
그냥 튀려고 왔는데, 피라미드가?
음, 그러면은, 어, 팔 분 되면은 다음 편에서 할게요.
다. 아, 저도요.